아, 어쩌지.
성민 씨, 뭐해? 지금 줄 느린 거 안 보여요?
아, 네, 죄송합니다. 가겠습니다. 아, 인생 엿같네. 아,
마스크 좀.
아, 아, 아 네네. 저, 저, 저기. 쉐어하우스? 즉시 거주? 초월 쉐어하우스. 여기가 맞나? 아, 안녕하세요.
혹시 성민 씨?
아, 아, 네.
아, 드디어 오셨네요. 기다리고 있었어요.
저, 저, 저를요?
네, 저 전단지 이거요.
아, 아.
어, 정확히 한 일 분 삼십육 초 정도 늦으셨네요. 네, 기다려주셔서.
어, 새로운 친구.
어, 안녕? 어, 안녕.
Hi.
여기가 이제 너가 앞으로 지내게 될 방이야.
내 방이라고? 와, 대박. 짱 좋다, 짱 좋아. 아, 침대도 좋고. 나 먼저 잠이나 자볼까?
잘 잤어?
잘 잤어요. 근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이죠? 또 학교 같은데.
여기 이제 우리가 모두 함께 쓰는 공용 공간인데 태교를 활용해서 만든 거야.
좋다. 어, 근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?
여기서는 이제 학교에서 쉽게 배울 수 없는 것들을 배워.
학생들의 자립이 좀 더 쉽게 이루어지겠는데요? 어? 근데 저 팔찌들은 뭐죠?
아, 우리가 이 팔찌들을 만들어서 보육원 아이들에게 후원을 하고 있어.
보육원 친구들에게 후원금이 큰 도움이 되겠네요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저는 성공해서 나갑니다.
파이팅!